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입니다. 폭스바겐 아우디가 판매 부진에 시달리고 있다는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 기준 신차의 부재와 할인 정책의 일관성 부족 등 여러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독일 현지 분위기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폭스바겐의 대표 모델 골프의 생산지를 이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년 이월 기준 수입차 판매 순위를 보시면 재미있는 차량이 하나 있습니다. 주인공은 십삼 위를 차지한 폭스바겐 아이디 포입니다. 올해 일월과 작년 이월엔 보조금 문제로 출고가 거의 없었던 것이 사실이라 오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은 정확하다고 보긴 어렵지만 폭스바겐이 국내에서 고전하고 있는 것과는 달리 아이디포는 십삼 위의 높은 순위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일월엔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시장 전기차 시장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어 테슬라 모델 Y와 모델 쓰리에 이어 전기차 판매 순위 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폭스바겐의 차량 기본기는 좋은 편이기 때문에 아이디포처럼 가성비만 갖춰진다면 판매 상승세를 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셈이죠. 그래서 폭스바겐 그룹은 아우디의 십육 종 신차 출시와 더불어 올 상반기에 폭스바겐 또한 경쟁사보다 많은 사 종의 신차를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부터 상반기 출시되는 폭스바겐 신차 사 종과 최대 이천만 원까지 할인되는 삼월 폭스바겐 할인율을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신차는 폭스바겐의 대표 모델 골프입니다. 팔 세대 판매가 완료되며 공백 상태였는데요. 부분 변경 모델인 팔 점 오 세대 골프가 드디어 국내에 도입되었습니다. 먼저 일루미네이션 로고가 적용되었습니다. 즉 로고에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국내 법규로 인해 로고에 라이팅이 되는 많은 브랜드들이 국내 진출 시 이 사양을 빼고 출시했는데요. 법규가 개정되면서 신형 골프에 적용되어 출시되었습니다. 측면부는 십팔 인치 휠 디자인이 새롭게 적용되었고 테일 램프 내부 그래픽이 좀 더 화려해졌습니다. 실내 변화의 핵심은 십이 점 구 인치로 확대된 센터 모니터의 적용입니다. 신형 아이디포를 통해 먼저 선보인 구성이죠. 터치 슬라이드 기능도 적용되고 넓은 화면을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 한층 최신 차량다운 편리함을 전해줍니다. 이 점 영 티디아이 한 가지 powertrain만 출시되었고 디젤 엔진만 출시된 점이 아쉽긴 하지만 twin dosing 시스템을 적용했고 특히 고속 연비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칠 점 삼 킬로미터, 고속 연비는 리터당 이십 점 팔 킬로미터로 실연비가 특히나 높게 나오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십오 년식 팔 점 오 세대 신형 골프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삼천구백삼십칠만 원이지만 오 점 육 퍼센트 이백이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삼천칠백십칠만 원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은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 혜택과 출시와 동시에 할인이 적용되면서 삼천칠백만 원대 구입이 가능한 모델이 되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은 Adaptive Cruise Control을 포함한 에이다스 기능과 Ergo Active 시트 등 대부분 편의 사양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만 폭스바겐의 자랑인 아이큐 라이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새롭게 디자인된 dynamic turn signal 등은 상급 trim인 프레스티지부터 적용됩니다. 두 trim의 가격 차이는 삼백팔십일만 원으로 이 외에도 head-up display, panoramic sunroof, Park Assist Plus 등이 추가됩니다. 프레스티지 trim의 실구입가도 확인해볼까요? 이십오 년식 팔 점 오 세대 신형 골프 프레스티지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사천삼백십팔만 원이지만 오 점 일 퍼센트 이백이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사천구십팔만 원입니다. 두 번째 신차는 대형 에스유브이 아틀라스입니다.
오월 출시 예정이며 팰리세이드와 경쟁이 가능한 삼 열을 갖춘 대형 에스유브이로 출고가 기준 육천만 원대 가격을 예고해 팰리세이드와 포드 익스플로러를 고려 중인 분들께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백칠십삼 마력을 발휘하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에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사륜구동이 조합되어 준수한 가속감과 합리적인 자동차세 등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가성비 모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신차는 유월 출시 예정인 신형 골프 지티아이입니다. 변화 포인트는 신형 골프 티디아이와 비슷합니다. 램프 디자인이 좀 더 디테일해졌고 프론트 로고 라이트가 적용되었으며 실내 십이 점 구 인치 대화면 센터 모니터 적용, 스티어링 휠의 터치 버튼이 모두 물리 버튼으로 돌아온 점입니다. 신형 골프의 실물을 접해보니 테일 램프의 내부 그래픽 디테일과 sequential 방향 지시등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어 눈길을 끕니다. 네 번째 신차는 이미 계약을 시작한 차량이죠. 삼월부터 정식 출고되는 아이디 파이브입니다. 먼저 같이 업그레이드된 아이디 포부터 살펴볼까요? 이십삼 년형 아이디 포의 경우 작년 수입차 대란 사건을 일으킨 차량 중 하나인데요. 이십사 년 팔월 천만 원 이상 할인을 발표하며 실구입가가 서울시 보조금까지 적용 시 삼천구백만 원대가 되었고 이로 인해 계약 대기자까지 생기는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 이유는 비슷한 사이즈로 갖춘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들과 가격이 비슷하고 심지어 국산 전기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실구입가에서 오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다 보니 많은 대기 수요가 몰려든 셈이죠. 그리고 이십오 년 폭스바겐은 이십오 년형 아이디포와 함께 쿠페형 에스유브이 아이디 파이브를 선보였습니다. 그런데 연식 변경치고는 생각보다 많은 것이 달라졌고 그로 인해 실구입가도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우선 크게 세 가지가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는 성능입니다. 싱글 후륜 모터 적용은 동일하지만 출력은 사십 퍼센트 상승한 이백팔십육 마력, 토크는 칠십오 퍼센트 향상된 오십오 점 육 킬로그램 포스미터로 제로백 또한 팔 점 오 초에서 육 점 칠 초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내연 차량으로 비교하자면 일반 골프와 지티아이 버전만큼의 차이가 납니다. 보통 이 정도 성능 차이면 가격이 오백만 원 이상 올라가는데 연식 변경 아이디포는 기존과 출고 가격이 동일합니다. 또한 성능이 업그레이드 되었음에도 전기차에서 중요한 주행 가능 거리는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소폭 늘어났습니다. 사백이십사 킬로미터 인증을 받았고 충전 속도도 백칠십오 킬로와트까지 향상되어 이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내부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센터 모니터가 테슬라에 견줄 수 있도록 십이 점 구 인치로 대형화되었습니다. column 기어의 위치도 변경되었습니다. 앞으로 돌리고 뒤로 돌리는 방식은 동일하나 계기판이 아닌 steering column에 위치하며 시선 방해 없이 조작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브라운 한 가지였던 약간은 올드해 보였던 내장 색상에 그레이 내장도 추가되어 선택권을 넓혔습니다. 외관도 일부 수정되었는데요. 무광 플라스틱을 사용해서 아쉬웠던 필러 장식이 유럽형 광고 모델과 동일하게 실버 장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렇듯 대폭 변경된 폭스바겐 아이디포는 그 성능의 변화도 놀랍지만 출시하자마자 높은 할인율을 적용해 실구입가 기준 삼천만 원대 모델도 있다는 점이 더욱더 큰 특징입니다. 이십오 년식 id4 프로 라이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이지만 십팔 퍼센트 구백오십삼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사천삼백사십오만 원입니다. 거기에 서울시 보조금 사백오십팔만 원 적용 시 실구입가는 삼천팔백팔십칠만 원입니다. 다만 프로 라이트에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쓰리디 엘이디 rear combination 램프, 에르고 액티브 전동 시트 등 일부 옵션이 빠지고 물량이 많지 않아 실제 구입은 대부분 프로 등급을 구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로 등급의 실구입가도 확인해볼까요? 이십오 년식 id4 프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이지만 십팔 퍼센트 천칠십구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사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서울시 보조금 사백오십팔만 원 적용 시 실구입가는 사천사백육십이만 원입니다. 아이디 파이브도 보실까요? 이십오 년식 id4 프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구십구만 원이지만 십팔 퍼센트 천구십칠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오천이만 원입니다. 여기에 서울시 보조금 적용 시 실구입가는 사천칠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아이디 파이브는 아이디포의 쿠페형 버전으로 측면부를 보면 그 변화가 두드러집니다. 도어를 비롯한 대부분의 부품을 공유하지만 C필러 뒤부터 쿠페형 roofline으로 변경해 사뭇 달라진 느낌을 전해줍니다. 도어 하단부도 차체 색상으로 마무리해 차별화했습니다. 아이디 파이브는 유럽 기준 id4 대비 삼백만 원가량 비싼 차량이지만 국내에는 백만 원만 올라간 가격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다만 하위 트림이 없어 보조금이 오십 퍼센트만 지급되어 실구입가는 삼백만 원가량 차이가 납니다. 폭스바겐 아이디포는 실구입가 삼천팔백만 원대부터 시작해 기아 스포티지, 현대 투싼 가격으로 구입 가능한 독일 에스유브이 전기차가 되었습니다. 이십오 년형은 모터 성능 업그레이드로 제로백도 육 점 칠 초로 고성능 모델이 되었기 때문에 가성비 모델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삼월 폭스바겐 할인율 두 번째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투아렉입니다. 아우디 큐에잇과 플랫폼을 공유하는 최상급 에스유브이 투아렉이 높은 할인율로 인해 팔천만 원대 구입이 가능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정도 가격대면 팰리세이드 풀옵션급을 구입하시는 분들도 관심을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투아렉의 경우 에어 서스펜션, 후륜 조향, 거기에 아우디 폭스바겐의 자랑인 에이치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는데요. 투아렉 삼 점 영 티디아이 프레스티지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구천구백십구만 원이지만 십팔 점 팔 퍼센트, 천팔백칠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사십구만 원입니다. 현재 판매되는 투아렉은 삼 세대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브랜드 최초로 아이큐 라이트 에이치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무려 삼만 팔천 개 이상의 interactive 엘이디로 구성되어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그래픽을 표현할 정도로 헤드램프의 조사 정밀도가 높아졌습니다. 어두운 환경에서 차선을 변경하면 보시는 것처럼 미리 이동 차선을 밝혀주는 세심한 기능까지 있으며 주차 공간 라이트로 구획까지 해주는 똑똑한 헤드램프가 바로 아이큐 라이트 에이치디 매트릭스입니다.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는 아우디 큐에잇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 현재 독일에서 공개된 신형 티구안도 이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국산 경쟁 차량인 제네시스 지비팔십보다 앞서는 점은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시스템이 적용된 점입니다. 다른 대부분 사양은 지비팔십에도 모두 있는 것이지만 지비팔십에는 위 두 가지 사양이 빠져있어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주행 모드에 따라 최적의 승차감을 조절하는 것은 물론 차고 조절도 가능하고 짐을 적재할 때 하단 부분만 내려주는 스토리지 모드 등도 있어 고급 에스유브이다운 면모를 보여줍니다. 또한 all-wheel steering으로 불리는 후륜 조향 기능도 적용되어 저속에서는 전륜과 반대 방향으로 조향되어 회전 반경을 줄여 유턴이나 주차를 편리하게 도와주고 고속에서는 전륜과 같은 방향으로 조향되어 빠르고 안전한 차선 변경 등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 기능은 제네시스 지구십에는 모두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비팔십도 경쟁 프리미엄 모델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사양의 추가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렇듯 고급 에스유브이의 사양을 두루 갖춘 투아렉은 프로모션을 통해 팔천만 원대 구입 가능한 에스유브이가 되었기 때문에 지비팔십 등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구입을 고려 중이셨던 분들은 관심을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상급 트림 투아렉 R라인의 할인율도 보실까요? 투아렉 삼 점 영 티디아이 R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일억 오백팔만 원이지만 십팔 점 팔 퍼센트 천구백팔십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팔천오백이십팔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는 삼백오십이만 원 내려갔습니다. R라인은 디자인 스페셜 모델로 프레스티지와 옵션, 기능상 차이는 거의 없고 R라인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적용, 이십일 인치 전용 휠 등 디자인적인 요소가 업그레이드된 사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천만 원이라는 금액 자체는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동급 모델을 비교하면 경쟁력이 살아나는데요. 국산 인기 모델인 제네시스 지비팔십의 경우 일반 모델의 베스트 옵션 조합 시 실구입가는 팔천육백만 원대이고 최근 더해진 최상급 트림 블랙의 경우 이 점 오 터보 블랙 무옵션 시작 가격이 구천사백사십만 원이고 삼 점 오 터보 선택 시 구천팔백육십만 원, 쿠페 블랙의 경우 일억 삼백만 원부터 풀옵션 일억 천백구십만 원에 이르는 등 가격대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지비팔십의 디자인이 워낙 완성도가 높고 평가가 좋았기에 올 블랙 룩을 입은 블랙 트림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다만 일억 원 전후의 가격을 기록하는 고급 모델이지만 고급 차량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에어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등의 기술이 적용되지 않는 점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어떠신가요? 삼월 폭스바겐은 국산 준중형 에스유브이 가격대에 구입 가능한 신형 아이디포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한 아우디 큐에잇 대비 이천만 원 이상 저렴한 투아렉의 구입을 고려해볼 만한 시기입니다. 장기 렌트의 경우는 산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은 특가 차량이 있어 추천드립니다. 사천이백만 원대 차량이지만 높은 잔존가치로 인해 이십사 개월 기준 무보증 무선납 월 육십사만 원대, 사십 퍼센트 보증금 납부 시 월 오십사만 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이었습니다.